그런데 그래도 이번에 돌아다니면서 서울에 대해서 제가 새롭게 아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. 새벽 네 시 십 분에 출발하는 새벽 첫 차. 저는 그런 버스가 있는 줄도 몰랐고 또 그런 버스가 텅텅 비어 있었을 거로만 생각했는데 두 번째, 세 번째 차는 비어 있을지 몰라도 새벽 첫 버스는 강남에 여섯 시까지 어, 도착을 해야 되는 빌딩에서 청소하는 아주머니들로 인해서 두세 정거장 가니까 종점에서부터 두세 정거장 가니까 꽉 찼습니다. 거의 모든 좌석은 지정석이었고 바닥도 지정석이었습니다. 그 버스 하나를 십오 년간 계속 탄 사람들도 많았습니다. 그 버스를 타면서 어, 그리고 연세대학교 그 좋은 학교에서 삼백삼십이 명에 가까운 청소하는 아주머니들, 그 아주머니들과 지하 삼 층 주차장 옆 휴게실에서 그분들이 해주신 머슴밥처럼 고봉으로 올라온 그 식사 대접을 받고 얘기를 나누면서, 그리고, 어, 창동 기지창에서 밤 열두 시 넘어서 그 지하철 한쪽에서는 청소하고 한쪽에서는 바퀴를 닦고 한쪽에서는 정비하는 그 분들을 보면서 저 같은 사람의 눈에도 그 분들은 이제까지 보이지 않았다. 생각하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존재였지만은 우리가 늘 눈으로 확인했던 존재는 아니었다. 그분들은 그 노동하는 과정에서만큼은 투명인간이었습니다. 투명인간. 생각하면 있지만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무수한 투명인간들, 이런 분들이 이 서울 시내에 얼마나 많습니까? 저는 이제 서울시가, 저도 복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서울시장들이 나오면은 뭐를 짓겠다, 아니면은 무엇을 위해서 예산을 더 쓰겠다라는 겁니다. 개혁적일수록 또 진보적일수록 더 쓰겠다는 액수는 커져갈 뿐입니다. 사실 양적 차이밖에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. 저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봅니다. 어, 서울시장이라고 해서, 어, 지방자치단체장이라고 해서 못할 게 또 뭐가 있습니까? 저는 이 투명인간들을 서울의 진짜 주인으로 복원시켜내야 된다. 생태계만 복원시켜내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